마이크 높이 괜찮아요? 맞아요? 괜찮죠? 내 얼굴을 가려서 안 돼. 내려줘. 내려줘. 눈이 안 마주쳐. 안 돼. 네. 아, 우루사 제가 정말 세계 최초로 개발한 거 맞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께 22대 국회가 시작된 지 1년 3개월이 되었습니다. 짧다면 짧은 기간이라도 불구하고 역사의 시계를 되돌려버린 힘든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아직도 꿈을 꾼 느낌입니다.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. 어렵게 찾은 정권을 허망하게 빼앗겼습니다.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. 그 눈물 속에 아파하는 선배, 동료들이 보였습니다. 또 그 눈물 속에 국민이 보였습니다. 우리가 그러한데 국민들은 얼마나 가슴 아파하고 분노하고 상심하셨을까. 정말 미안하고 죄송할 뿐이었습니다.